할렐루야. 저는 찬양학과 4학년 원선희입니다.
저는 무용학과 3학년에 재학 중인 송은희입니다.
2018학년도 서울예술신학교 찬양 송년 기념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예술 목회자를 예비하시기 위해 서울예술신학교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빌어 부족한 저희들을 끝까지 은혜 가운데 지도하여 주신 전공 교수님들께도 주 안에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부족하지만 감사와 영광으로 준비한 서울예술신학교 예술학부 학우들의 아름답고 은혜로운 찬양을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어진 순서에 따라 찬양받으실 우리 하나님께 크신 영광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